그거는 들었어.
그게 제일 신기해 나는. 레마가 부를까?
나중에 나랑 그래 그, 그래.
아가 또 지금 내가 전화 걸면은 진우님 저 지금은 안 되는데 이럴 것 같은데.
여보세요?
아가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아가 뭐해요?
방송 보고 있죠.
지금도 바빠요?
아, 지금은 아니 뭐 그렇게 바쁜 건 아닌데 살짝 바쁨?
<laughs> 아니 뭐, 뭐 하는데 또 살짝 바빠요.
아니 뭐, 뭐 하시게요?
배틀그라운드 하실래요?
배그요? 저 배그 제 실력 아시지 않나?
아니 뭐 성윤이가 캐리하겠죠.
네.
젊은 앤데.
예?
아, 성윤이.
저 배그 나왔을 때 군대 갔는데요?
어, 나머지 한 명 누군데요?
끼끼요.
아, 그분 저 진짜 어, 저는 상관없긴 한데 좀 못해가지고. 응.
근데 뭐 성윤이가 캐리하지 않을까요?
예?
그럼 언제 언제 하는 거예요?
지금요.
저 케이투 단발밖에 안 댕겨봤는데요?
아, 지금.
네.
오케이, 그러면 제가 지금 열한 시 지금 오십 분이니까 제가 십 분 안에 갈게요. 제가.
오케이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잘 지내시나요?
네네.
성윤아 말, 말해야지 이제.
<laughs>
성윤아 숨쉬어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끼끼야.
에?
너 뿡이 알아?
아니죠. 저번에 뵀잖아요.
뿡이 몇 살인지 알아?
저보다 어리셨던 건 알아요.
그럼 이제 뿡이가 누나라고 하면 되겠네.
아니, 저 괜찮아요. 저 그건 괜찮은데? 김준현님 왜 모든 분들이 저한테 말 높게 만들려고 그래요.
뿡아!
아니.
끼끼 사회성 복돋아주기 한번 하자.
그,
<laughs> 넌 왜 사회성이 없었어? <laughs> 야.
그, 끼끼님
네.
죄송해요.
네? <laughs> 왜, 왜요? 왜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이승기 내 여자라니까 아니냐 그거?
아, 너라고, 뭐, 아, 저 반말 하셔도 돼요. 저는 누, 누나보다 그게
아, 저, 저, 저 그 육이오 보이라서요.
반말이 좋아요, 누나보다는.
사랑해.
노는 게 제일 좋아.
이거 빨리 미, 맵 열어갖고 저 낙하산 따라가기 눌러.
친, 어.
<laughs> 네.
<laughs> 끼끼 당첨!
어, 왜 저예요?
끼끼 가고 싶은 대로 간다.
저, 저 여기까지.
대장이네 대장. <clears throat>
저, 저희 멀리 가도 돼요, 그러면?
멀리 가자.
네, 네.
왜 멀리 가자 하는지 저 알 것 같아요.
왜요?
알 거 없잖아요.
아니, 아, 네.
<laughs>
아, 아, 네.
<laughs> 아니, 아니,
<laughs>
성이 도, 아니, 도라이네 저거.
갑시다.
근데 우리 어디가 어디를 어떻게 가고 있는 거야?
근데 우리 저기까지 못 가지 않나?
키나 우리 어디 가는 거야?
끼끼야,
어,
너무 무리한
끼끼야,
어?
그거였던 것 같은데?
우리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이거?
차, 차고 해야 된다.
차를
아 차를 차가 근데 여기 어 아무것도 안
아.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?
보이는데?
<laughs> 그럼 왜 따라?
와.
왼쪽에 농 농장에 트랙터 있는데 저거 타고 갈까?
어, 저거 타자. 그러면 어딨어?
저거 안 타지는 건데 뭘 타 타기는.
아, 그래?
<laughs> 저 어떻게 타?
몰랐어. <clears throat>
나 배그 꺼졌어.
뭐?
다, 다시 켜.
응, 다시 켤게.
돌아와 성윤.
<laughs> 다시 켜.
어 뭐야? 사람 있지 않아? 성윤아 여기?
나 게임 키는 중이야.
<laughs> 야. 야 나 지금 아 너 진짜 튕긴 거야?
어.
너 사람 있는 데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성윤아?
그렇구나.
미안한데 나는 총은 있는데 총알이 없어서 지켜줄 수가 없어.
내 머리 쏘고 가져갈래? 안 돼, 하지마.
일단은
나 다 왔으니까.
아 그래?
<laughs> 아이, 큰일 났네.
이거 주먹 주먹 어떻게 쥐더라?
에, X요. 어, 진짜 죽이는데 누가?
아.
내가 하, 하지 말랬지.
<laughs> 어 야 성윤아 너 사람한테 맞는다.
내가 하지 말랬지.
어, 진짜 누가 쏜다.
야 어 성윤 괜찮아?
어, 큰일 날 뻔.
아이.
뿡뿡이 죽었어요.
램램이 죽겠는데요.
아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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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저 자식이야? 저 자식?
램램이 봤는데요 쟤네. 램램이 가진 거 없잖아요.
일단은 되게 불공평한 게 쟤네는 저를 봤는데 제가 쟤네를 못 봤네요.
<laughs> 아니 왼쪽에 있어요. <laughs> 왼쪽에 왼쪽에 있다고.
어디 어디야? 끠끼 어딨어?
아니 거기 있다고.
아 까비. 진짜 아까웠 진짜 아까웠다 솔직히 근데 인정?
<laughs> 아니 아니, 뭐, 아니 뭐가 불공평해요.
아니 솔직히 너무 불공평한 게임이었어 방금은.
아니 뭐가 불공평해요.
맞아.
<laughs>
아 쟤네는 나를 봤는데 내가 쟤네를 못 봤어.
<laughs> 아니
알려, 알려주고 싸워야지.
어 아까 서로 알고 싸워 이거는 너무 일방적인 게임 아닌가?
아니 아니요 너무 어이가 없네.
사랑해.
카오 카오
크아호. 카홍.
아우, 아,
하오는 중국어로 좋다라는 뜻 아닌가?
그건 하오.
하오.
그러니까 하오.
하오.
<laughs>
하오. 닌하오. 我叫进行人.
잘한다.
明天见.
<laughs> 아니 개 잘하네. <laughs> 세상.
근데 나 중국어 선생님이 나는 중국에 가면 성공할 사람이래.
음. 왜?
중국인 사람들은 숫자 팔을 좋아하는데 내 몸이 숫자 팔이래.
왜요?
<laughs>
아니,
<laughs> 그게 뭐야?
그냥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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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냥 야 그거 아니 그래도 돼?
뭐야 그게.
어떤 사람이야?
아 좀 그런데?
어떤 자식이 그랬어 성윤아?
너무해. 너무해.
저거 뭐지?
근데 여기 그거 있지 않나? 얘들아 일로 와봐. 재밌는 거 한번 하자.
네?
일로 와봐. 뒤로 와봐. 뒤로 와봐.
네.
재밌는 거 한번 조지자 이거. 성현아 일로 와봐. 날아가자. 기다려봐.
아.
저게 뭐야?
뭐야 이게?
<laughs> 언제까지 간대 이거.
우와.
아, 이런 이런 게 생겼구나.
어?
나 처음 봐 이거.
이제 됐나?
어 됐다. F! F! 이렇게 F!
F!
이거 어떻게 출발시켜? 아 삼십 초 뒤에 도착한대 이거.
출발해!
비행기 온다 비행기. 멀리서.
어, 우와 우와
아.
아, 괜찮나?
우와. 짱이다.
도핑, 도핑하면서 버티고 있어 이거. 나 왔냐 비행기? 왔다 왔다.
어, 비행기 우리 딱 낚아채?
머리 위에 왔다. 머리 위에 왔다. 머리 위에 왔다. 머리 위에 왔다. 비행기 왔다.
와,
예, 잠깐만. 지금 진우
우와.
대박!
나 왜 분리돼 있음?
우와, 날아간다. 우와.
야 나 어디가?
진우 뒤에 또 있는데?
얘들아 같이 가!
어? 김진우님.
누나 버려!
아니, 한 명 어디 갔는데?
얘들아! 얘들아!
<laughs> 거기 차 타고
같이 가! 얘들아!
아!
오세요, 차 타고.
지누 앞에 사람, 사람 앞에 사람. 진우님 앞에 사람.
자 가야겠다. 저기 가야겠다 다시.
와, 이거 신기하다. 뭐지, 이거?
그니까 하나 더 있어?
어? 아니 나 차 타고 갈게 차.
아, 저쪽이구나.
이거 지금 아까 붙으면 된다 이거.
응응응.
살아서 남은 쪽.
어, 그쪽 간다. 한 명 더 간다.
오.
음.
헐.
오른쪽 저 두 명 있다.
미안, 나 빨리 비킬게. 어, 이거 엄청 많다.
아, 성윤이 뭐야?
차도 왔다. 이거 엄청 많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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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걔 잡아주면 끝.
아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나 살려주고 이 대 이.
아니 이거
어, 이겼다.
아.
지지.
잡았음.
대박.
오예.
첫 판에, 아니, 두 번째 판에 일 등이라니.
아니 이걸 나 없이 일 등이라니.
우와. <laughs> 다, 다음 판에도 일 등 하죠.
<laughs> 레마가 안돼 레마가.
아니 이게 아니 이게
어,
사랑해.
어리둥절 흔들리네.
나 어디다 갖다 박고 있는 거야 지금 성현아?
뭐라고 하는지
몰라.
어, 저희 여기 가요. 어때요?
여기가 어디야?
브라보?
어, 브라보요.
캠프 브라보?
예.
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.
<laughs> 근데 이거 자꾸 이상한 데 날아가는 것 같은데? 뭐지?
따라가게 하면 원래 그래.
그거 F 꾹 눌러서 어 F 꾹 눌러가지고 그 레마가
아.
죄송한데 저도 저기 가고 싶은데 말이죠.
레, 레마가 컨, 컨트롤 누르
<laughs> 아니
저는
컨트롤 누르면은 저기 조절할 수 있어 레마가.
아가 무지성 직진했네 그냥.
아. 아하.
아니 진짜 무지성 직진했네.
죄송한데 나중에 나중에 봐요.
아니 <laughs> 아니 뭐예요? 일부러 맞으려고 그냥 연사 연사 쭉 당겨.
아.
쭉 당겨.
어, 이거 반동 엄청 심한데? 엄청 심한데? 반동? 나 뚝배기 맞았어.
조심.
야 뒤로 뛴다 뒤로 뛴다 뒤로 뛴다 뒤로 뛴다.
근데 저한테 오늘 저 어떻게 죽, 죽여도 돼요? 죽여도 돼요?
어어어 죽여 죽여.
죽여도 돼요?
어 끼게 쏜다 끼게 쏜다 끼게 쏜다.
맞았어!
까비.
나이스!
아, 끝났네.
우와! 일 등 했다. 우와!
이거? 음.
근데 이거 죄다 봇 아니었냐 방금?
어? 다 본 모드였던 것 같긴 해.
여기까지 할까요? 두 시네.
아, 예.
<coughs> 네.
네.
오케이. 일 등, 일 등 세 번, 덜덜.
님들 다들 수고하셨음. 일 등 세 번 했어 우리?
세 번 같은 두 번.
세 번 같은 두 번 한 건가?